간편한 공간 분리, 큐비클 슬라이드형 잠금쇠로 쾌적한 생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보안성 강화, 큐비클 슬라이드형 잠금쇠로 안전한 일상을 지켜보세요. 슬라이드 방식으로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큐비클 슬라이드형 잠금쇠. 큐비클 슬라이드형 잠금쇠는 문을 잠그는데 사용되는 부품으로 열림과 닫힘 표시가 있는 것이 보편적입니다. 슬라이드용 큐비클은 막대를 내려 잠그는 형식의 잠금쇠를 사용합니다. 잠금쇠는 문을 닫고 잠글 수 있게 해주며 큐비클을 받쳐주는 받침대 부속도 있습니다. 슬라이드를 이동시켜 사용 중 또는 비어있음 상태를 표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해당 큐비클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문손잡이팜 좋아요, 팔로우, 구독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